He's been my fourth man in the fire.
머리 위로 박수 한번 쳐볼게요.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. 야, 너 신랑이란 사람 지금쯤이면 너 같은 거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을걸. 알고 있어요. 신랑이 올 거라는 걸. 거칠인들도 우리의 왕을 막지 못했네. 오늘을 연습하겠소. 문 잠긴 동산이 되어.
밖에 안 달아. 반도 안 달았어.
아, 깜짝.
엄청난 인물이 될 거예요. 진짜.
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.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.
아멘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
기도나 말씀이 저희의 귀에 쏙쏙 잘 들어올 수 있도록.
더운 날에 그냥 집에서 에어컨이나 쐬면서 노는 것이 아니라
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좋은 길로, 더 가장 완전한 길로 인도하는 길임을 믿고
그냥 대학교에 와서 기도드릴 수 있으면 감사하고
우리의 삶이 다 주님 손 안에 있습니다. 그 시간 안에 녹아지게 하여 주십시오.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
돼지죠, 화장이. 아니 그렇다고 얘기를 해야 설교를 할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지금 뭐 아무리 뭐 저기 뭐 이렇게 엉망으로 이렇게 오셨지만 그래도 이제 하면 할수록
아니 죄 짓고 회개하고, 아, 죄 짓고 회개하고.
다시 그 사랑을 기억하기에 끝까지 주 앞에 나아가겠습니다. 나의 부족함에 나아가기 두려울 때도 있지만 나의 연약함도 주께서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믿으며 다시 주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.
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잖아요. 이 정도 해줬는데 어떻게 안 바뀌어? 그게 우리예요.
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. 감사를 기록하며
하나님 그 믿음 가지고 이 땅 가운데 파송되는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소서.
And the angels cry, holy, all creation cries, holy.